가야지.
네, 지금 마차를 타고 <laughs> 30분에 10달러입니다. 우리 형님이 지원해 주셔서 네, 10달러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. 형님 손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. 형님 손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. <laughs>
아, 그죠.
I think, maybe I think.
Lamborghini, Lamborghini.
람보르기니. <laughs> 오, 멋져, 멋져.
Bugatti, Bugatti, Lamborghini.
아, 지금 이 차가 람보르기니라고 우기고 있습니다. <laughs>
람보르기니. Horse ride.
이 마차가 이제 람보르기니라고 마부가 우기고 있고요. 저쪽은 우리 다른 일행분들 탄 마차는 부가티랍니다.
요, 뒤로 돌아보면 보여.
부가티. 아, 예, 부가티.
찍어줘.
자, 저 마차는 부가티고요. 이거는 람보르기니랍니다.
얘는 람보르기니.
<laughs> 자, 손 한번 들어주십시오.
람보르기니. 아, 좋다.
Negrito.
Negrito,
네그리토.
Negrito, negrito.
negrito.
네그리토. 아, 이게 negra가 검은색이니까.
네.
흑마네요, 흑마.
Negrito.
네그리토. 말 이름이 네그리토랍니다. So the name of this horse is Negrito?
Negrito, Lamborghini Negrito.
Negrito, negrito.
Yeah.
Caballo is horse.
Yeah.
Negrito, the name.
아, yeah. Caballo is a horse.
Yeah.
Yeah.
Caballo.
여기도 이런 광장이 있었네요.
이 뭐, 마요르 광장인가?
아니요, 우리가 마요르 광장에서, 아, 저 종탑인 데로 온 것 같은데요.
한 바퀴 도네. 잘 됐네.
잘 됐네.
응, 걸어, 더운데.
여기까지 걸어오기는 좀 아, 예. 아, 형님 덕분에 이 좋은 데 왔네, 예.
링킹 되는데.
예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내려서 사진 찍어주겠답니다.
아,
예.
Sí.
예, 예, 예. 예. 자, 내려서 사진을 좀 찍고. 예, 예. 아, 지금 여기 트리니다드가 이 도시가 생긴 지 511주년 됐다 그럽니다. 그래서 우리가 원래 갔던 곳은 역사 관광지고요. 여기는 생활 중심지구랍니다. 말을 타니까, 마차를 타니까 작년에는 와보지 않은 곳도 와보게 되네요. 자, 이제 마차를 잠시 사진 찍으려고 정차했을 때 마차를 갈아탔습니다.
Hola, what's the name of this horse?
Atila.
아딜라, 아딜라, 아딜라.
Atila.
말 이름이 아딜라랍니다. 아이고, 이 더운 날씨에 말들이 고생해서 이 말한테 팁도 줄 수 없고 이거 참 마음이 짠합니다. 자, 기차박물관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재미난 사실은 스페인 본토보다도 쿠바의 기차가 더 먼저 도입됐답니다. 사탕수수를 실어 나르기 위해서요. 여기 사탕수수뿐만 아니라 허시 초콜릿 농장도 있었답니다. 네. 아, 말이 그늘이 좋은지 저쪽에 가서 짱 박혔습니다. <laughs> 아, 말도 많이 더위를 타는군요.
아,
트레지를 하고 있습니다. 아이고, 마음이 짠합니다. 이 말들이 너무 고생시키는, 말을 너무 고생시키는 것 같아서 눈이 참 이쁘네요. 눈이 참 이뻐요. 이게 마치 볼리비아의 기차 무덤, 우리 저 우유니 소금 사막 가기 전에 들렀던 기차 무덤처럼 그때 그 기차 무덤, 볼리비아의 기차 무덤은 소금을 실어 나르는 용도였는데 여기에 있는 이 기차들은 그 당시에 스페인에서 자기네들 스페인 본토의 기차를 도입하기보다 여기 빨리 사탕수수를 실어 나르는 게 돈이 빨리빨리 되니까 여기에 먼저 쿠바에 먼저 기차를 이렇게 도입했다 그럽니다. 이게 마치 기차 무덤처럼 그대로 방치해두고 관광객들에게 관광 상품화 시키도록 이렇게 해놨네요. 야, 이게 그 당시에 전형적인 수증기의 힘으로, 그렇죠? 수증기의 힘으로 돌아가던 증기기관차입니다. 신기합니다. 그죠? 석탄을 떼어가지고 수증기의 힘으로 이게 움직였던 이 육중한 기차들이 움직였습니다.
토토.
자, 호텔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이제 비빔국수를 저희가 이제 까사에 주인 아주머니한테 가스불 쓴다고 사용료를 좀 드리니까 한 사코 안 받겠다는 걸 거의 꼭 드려야 되겠다 해서 돈을 드리고 일정 금액을 좀 드리고 지금 우리 영화 누님께서 양배추 장만하시고 지금 오이를, 네. 자, 이 옛날 국수는 제가 한국에서 가져온 거고요.
그렇죠.
이 비빔장하고 우리 상인이 형님이 또 상인이 형님이 골뱅이 지원하셨습니다.
그래갖고
네, 골뱅이 지원하시고 요거 팔도 비빔장 넣고 제가 가져온 참기름 넣고 요 광천김 뿌리면 그냥 극락 가는 겁니다.
자, 지금 소면을 원래 요 9인분을 한 봉지를 다 넣었습니다. 네. 오늘 비빔국수 배 터지게 먹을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재료는 제가 공수했지만 우리 영화 누님의 손맛을 느낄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. 네, 영화 누님이 지금 다 하고 계십니다.
스파게티.
자, 이게 손맛인 거죠.
네.
잠깐만요.
이거는 마지막에 넣는 거야.
마지막에, 예.
그거는 저거,
이게 힘들어. 이거 언니 국수가 얼마큼 섞어줘야지.
그거는 야채.
예.
아, 근데 국수가 너무 안 섞어져.
고추장이 적을 것 같은데?
응? 그래, 야채랑 해서.
그거 다 넣으면 돼요, 한 통.
아니, 가만 있어봐.
다 넣었나?
그럼 더 짜야지.
고추 조금.
이거 이제 없다고?
물 조금 넣어서 섞든지 해야 돼.
이거 물러가고 흔들어라.
국물 조금 넣어가지고 흔들어가지고.
없으니까 배고파.
아, 고추장이 모자라 그거.
약간 싱거워 보여.
어, 여기 간장 있지?
뭐 소금을.
예, 간장 있습니다.
진간장 그거 좀, 간장 좀 넣어.
진간장.
야, 고춧가루 넣으면 된다.
고춧가루도 있습니다. 진간장하고 고춧가루 넣으면 됩니다.
아, 좀 더 흔들어줄게.
그렇지. 어.